자, 우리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자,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우리 더 말씀을 나누기 전에 오문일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섯 가지 질문을 드리면 답은 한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답입니다. 여러분들 질문을 잘 들어, 들으시고 또 마음으로 답아 믿음의 고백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일 번, 내 몸이 약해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내가 누구로 완전하기 때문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너무 생각 오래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 번, 화려한 세상 부럽지 않습니다. 내가 누구로 충만하기 때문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삼 번, 세상 모든 것들도 부럽지 않습니다. 내가 누구로 충만하기 때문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사 번, 세상 모든 풍파도 두렵지 않습니다. 내가 누구로 충만하기 때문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오 번, 영원한 왕으로 내 안에 살아계시는 이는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고백하고 예수님처럼 살겠습니다. 아멘. 여기에 꼬마 감자가 있습니다. 감자가 이제 새끼 감자라고 하죠. 우리 꼬마 감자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꼬마 감자가 가족들과 이렇게 모여 있는데 아무래도 가족들과 내 모습이 조금 다른 거를 이제 꼬마 감자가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엄마를 찾아가서 이렇게 묻습니다. 엄마, 나 감자 맞지? 나 감자 맞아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머니가 당근이지. 어머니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실망한 꼬마 감자는 이제 할머니 찾아가서 물어봅니다. 할머니, 할머니, 나 감자 맞죠? 감자 맞죠? 감자죠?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할머니가 이렇게 손자에게 말합니다. 오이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무나도, 너무나도 실망한 꼬마 감자는 이번엔 할아버지를 찾아가서 물어봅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나 감자 맞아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손자 감자가 말하는 그 모습이 기특하고 귀여우셨는지 파 하고 웃었다고 합니다. 자, 이 이야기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아, 이야기입니다. 매우 그런데 매우 의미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상대방이 하는 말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엄마의 말이나 할머니, 할아버지의 그 말이 사실 리액션이었는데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그 꼬마 감자는 참 힘들어 했었던 거고요. 다른 하나는 정체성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자라고 여겼던 자신의 정체성에 당근이라든지 아니면 오이라고 하든지 심지어 파라고까지 하는 그런 말에 혼동이 왔던 그 꼬마 감자는 집을 나갔다라고 이렇게 결과를 마치는 웃지 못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 정체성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단적인 이야기입니다. 자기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과연 나는 어떤 목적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뭐예요? 어떠한 사명을 지닌 존재들인지 아는 것이 너무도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공동체 안에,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어떤 책임과 또 권리를 지닌 존재인지 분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결과 삶의 보람을 얻게 되기도 하고요. 또 공동체에 필요한 존재로 기여할 수 있기 때문에 나의 정체성이 어디인지 무엇인지 아는 것이 너무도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신약시대 바리새인들이 있었습니다. 그 바리새인들의 특징은요, 천사들의 영의 존재라든가 부활까지 믿고 있었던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또 율법을 철저히 지키려 했던 사람들이고요. 어떻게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믿고 있었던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자, 그런데 당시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대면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율법의 완성자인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율법을 철저히 지키고 천사도 인정하고 부활까지 믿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존재까지도 신뢰했었던 그 바리새인들이 직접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성경은 복음과 선교를 방해했었던 바리새인들이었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바리새인들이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세례 요한에게 보냅니다. 제사장과 세례인들, 세례, 아, 레위인들을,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세례 요한에게 보내어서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 누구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보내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요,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세례 요한도, 당시에 세례 요한도 자신에 대해서 바르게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나도 어떤, 나는 어떤 존재인지, 그래서 자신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어야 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세례 요한은 스스로 자기를 잘 알고 있었던 그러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 생각에 맞춰서 역할도 사명, 사명도 제대로 잘 감당했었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허풍을 떨거나 부풀려서 자신을 포장해서 바리새인들이 보낸 그 사람들에게 자신을 드러내고 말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혹은 하찮게 여기면 아예 뭐 아무렇게나 말하면 어때? 라고 이렇게 하찮게 생각하며 의미 없는 말들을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는 진실과 옳고 그름을 분명하게 밝혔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어떠한지, 어느 존재의 어떤 위치에 있는지 바르게 알고 있었던 그러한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 저와 여러분들이 크리스천 아닙니까? 그리스도인들 아닙니까? 예수를 구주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인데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에 대해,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로서의 삶의 태도와 자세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정직하게 행하는 것입니다. 정직하게 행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요한에게 보낸 사람들은 직접적으로 이렇게 묻습니다. 네가 누구냐? Who are you? 너가 누구냐? 라고 묻습니다. 그때 요한의 대답이 오늘 보면 이십 절에 나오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 시작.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아멘. 요한은요, 네가 누구냐라는 그런 질문 앞에 다른 역본에 보니까 드러내놓고 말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숨기지 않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또 조금도 망설임 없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세례 요한은 네가 누구냐라는 질문 앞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라고 이렇게 망실, 망, 망설임 없이 주저함 없이 드러내놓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아, 목사님, 본인이 그리스도가 아니니까 아니다라고 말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합니까? 어, 뭐 마스크를 끼고 있어서 뭐 대답을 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본인이 그리스도가 아닌데 그리스도인, 그리스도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본인이 그리스도가 아닌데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은 당연한, 당연합니다. 맞습니다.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분명히 그리스도가 아니다라고 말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아닌 걸 아니다라고 말하고 맞는 걸 맞다라고 말하며 틀린 건 틀렸다라고 말하는 것이 옳습니다. 마땅합니다. 그렇지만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권력이나 명예 그리고 물질 앞에서 세상은 바른 말을 하지 못하는 그러한 세상을, 그러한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권력 앞에서, 명예 앞에서, 돈 앞에서는 내가 맞는 것을 맞다라고 말하고 틀린 것을 틀리다라고 말하지 못하면서 우리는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은 그렇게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나는 과연 어떻게 살고 있는지 되돌아봐야 합니다. 거짓말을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아닙니다. 거짓말을 밥 먹듯이 물 마시듯이 한다는 그런 표현들도 있잖아요. 거짓말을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달라야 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세상과 구별되고 거룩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에서는 거짓에 대해서, 거짓, 거짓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제가 몇 가지를 찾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거짓말을 미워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짓말을 미워하신다라는 거예요. 스가랴서 팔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거짓 맹세하는 것을 좋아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내가 미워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거짓말을, 거짓 맹세를 미워하신다라고 분명히 성경에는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두 번째, 거짓은 옛사람의 모습과 행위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 거듭나기 전에 옛사람의 모습과 행위가 바로 거짓이라는 거예요. 골로새서 삼 장 구 절 말씀 보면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거짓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옛사람과 그 행위라는 것입니다. 거짓은 아담과 하와로부터 내려왔던 옛사람의 행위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로 인해 새 생명을 얻었잖아요. 그리고 옛 옷을 벗고 우리는 새 옷으로 갈아입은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옛사람의 옷을 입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거짓과 같은 옛사람의 행위는 우리 안에서 완전히 소멸돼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거짓은 우상들의 행위를 따르는 거예요. 거짓이라는 것은 우상들의 행위를 따르는 것이에요. 스가랴서 십 장 이 절 말씀 보니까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그 위로가 헛됨으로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드라빔들이라는 게 나오고 복술자들이라는 것들이 나오는데 그것들은 뭐예요? 거짓 꿈을 말한다라고 있어요. 거짓 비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드라빔은 무엇입니까? 우상을 말하는 거예요. 복술자들은 무엇입니까? 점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우상을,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나 복술자들은 거짓 꿈을 말한다는, 거짓 꿈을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거짓을 행하고 거짓을 따르는 행위는 우상들의 행위를 따르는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거짓은 거짓 선지자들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거짓이라는 거예요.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구 절 말씀 보니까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세요. 하나님으로부터 파송된 선지자나 선견자들이 아니었는데 내가 그들을 보내지도 아니었는데 그들이 내 이름으로, 누구, 누가? 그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한다라는 거예요. 이건 저에게도 아주 두려운 말입니다. 목사라고 하지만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 생각과 내 마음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서 이야기하고 있는지, 이렇게 거짓은 거짓 선지자들이 사용하는 방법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거짓 선지자가 되어서 스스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거짓입니다. 자, 이렇게 성경에서 말하는 거짓은 결코 하나님 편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반대편에 있는 것이 바로 거짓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이 바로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를 알지 못하는 죄된 옛사람의 모습이 또 행위들이 바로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상과 선지자들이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거짓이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거짓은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주인으로 생각하는 교만한 마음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거짓말할 때를 생각해 보세요. 거짓말 했었던 그 시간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것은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주인으로 생각하는 교만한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냥 이 순간에 그냥 넘어가겠다는 그런 마음이 바로 교만의 마음입니다. 작은 거짓이라 할지라도 지금 멈추십시오. 아직까지 어느 누구도 내가 행하고 있는 그 거짓에 대해서 아무도 인식하지 못할 정도의 완벽한 거짓이라 할지라도 이제는 끊어야 합니다. 사람은 속일 수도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도 없고 그에 대한 대가가 그 거짓 안에 반드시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엘리야 혹은 선지자라는 그러한 질문에도 세례 요한은 명확하게 정확하게 아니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렇게 그는 진실을 왜곡시키지 않았습니다. 조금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말하던, 정직을 행하던 그 자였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저와 여러분들도 그렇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바로 가진 자로서의 삶의 태도 두 번째는 내 좌표는 어디인지 명확히 알고 따르십시오. 내 좌표는 어디인지 명확히 알고 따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자성어 가운데 각주구검이라는 그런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각주구검. 그, 그 사자성어가 나왔던 그 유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배를 타고 가다가 거기서 이제 칼, 소중한 칼을 바다로 이렇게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거를 이제 내가 찾아야 되는데 지금은 찾을 수 없고 그러면 표시를 해두자라고 생각하고 배에다가 떨어졌던 그 배에다가 표시를 이렇게 해놨어요. 십자가를 그려놨는지 별표를 그려놨는지 모르지만 바다에 떨어졌는데 움직이는 배 가운데 거기를 좌표를 하고 저게 적어두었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나온 단어가 각주구, 각주구검이라는 단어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배 위에 표시해 둔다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 우리 압니다. 이처럼 각주구검이라는 단어는 좀 어처구니 없는 그런 상황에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혹은 두고두고 융통성 없고 고지식한 사람들을 놀릴 때 사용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런데 자 보세요. 석유나 가스를 파내는 그런 시추선 같은 경우, 여러분들 뭐 영상 보게 되면 뭐 방송 보게 되면 시추선 있잖아요. 막 불 활활 타오르고 거기 이제 뭐, 뭐 석유를 캐내는 그런 시추선, 바다 한가운데 있는 그런 시추선인데, 이렇게 움직이는 것에다가 좌표를 기록해 놓고 작업을 하는 일들은 없습니다. 왜요? 그, 그 정도로 좌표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나는 엘리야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니다 라는 그런 말을 듣자, 그러면 너는 누구인지 우리가 뭐라고 말해야 되는지 알려달라고 이, 이야기합니다. 제사장들이 말해요. 나는 엘리야도 아니야. 나는 그리스도도 아니야. 나는 선지자도 아니야 라고 말하니까, 그러면 너는 누구냐? 우리에게 말해줘봐. 그래야지 우리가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말해야 되니까 라고 하면서 이렇게 뭐라고 다시 한번 묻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의 반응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아멘. 성경 이사야, 이사야 성경에 보면 세례 요한에 대해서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을 소개한 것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에 대해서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성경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예요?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곧게 평탄케 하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주가 걸어갈 수 있도록 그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복음을 증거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던 자가 바로 세례 요한이고 내가 바로 그 세례 요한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이사야에 기록된 말씀처럼 그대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오실 길을 미리 예비했던 사람이고요. 광야에서 낙타털 옷을 입고 꿀과 석청을 먹으면서 그가 복음을 증거했던, 하나님 나라를 외쳤던, 회개를 선포하며 세례를 주었던 바로 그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자, 오늘 보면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아멘. 보세요. 요한이 말하는 거예요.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그러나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이가 이제 올 것이다. 그는 나는 그의 신발끈도 풀었다 묶었다 풀었다 묶었다 하지 못할 정도로 그는 정말 우리를 위해 오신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내가 누구냐라고 요한에게 물어봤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질문에도 세례 요한은 오직 예수, 예수 그리스도만을 끝까지 소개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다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은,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러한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보여주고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며 광야 생활을 했었던 그 사십 년이라는 그 시간도 우리 우상의 집에서 살아온 노예 근성을 벗어버리게 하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재확립하기 위한 그 시간이 사십 년의 시간이었다라고 저는 봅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을 바르게 알 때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바르게 알고 있을 때 내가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정체성인 나의 좌표를 제대로 할 때 그대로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 앞에 쓰러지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나의 정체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내 정체성은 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정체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영적 자존감이 설 수 있습니다. 아무리 돈을 가지고 하고 권력 앞에 어떤 명예 앞에 우리들을 노려, 우리를 노리고 우리를 무너뜨리게 하고 거짓으로 빠지게 하려 한다 할지라도 나는 영적 자존심을, 자존감을 세울 수 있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영적 자존감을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내게 주어진 본분에 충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많은 사람들 앞에 보이는 것이라 할지라도, 아니 보이지 않는 곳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고난의 길을 가고 있는다 할지라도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에 바로 알고 있을 때, 바로 깨닫고 있을 때 우리는 그러한 본분을 충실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에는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사람입니다. 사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는 것은 예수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충만할 때 다른 어떤 것들이 우리를 침범하지 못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너는 누구냐? 세상이 물어봅니다. 세상이 물어보는 거예요. 너는 그러면 너는 누구냐? 라고 말할 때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라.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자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을 찬송하고 간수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렇죠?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감옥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로 충만한 사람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사람들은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은요, 그러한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거예요. 환경이 가로막아도 전혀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씨씨의 찬양 가운데 충만이라는 그런 곡이 있습니다. 아, 마지막 우리 찬양했었던 그 은혜라는 그 찬양, 또 같이 작사 작곡했던 그 분이 지었던 곡이 충만이라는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손경민 작사 작곡한 건데요. 거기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충만한 사람은 환경 때문에 낙심하지 않습니다. 충만한 사람은 헛된 것을 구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로 충만한 사람은 방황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로 충만한 사람은 염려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충만한 사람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부러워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는 한 두어 주 동안에 이 찬양을 계속 듣습니다. 인터넷 찾아보니까 한 시간 동안에 계속 충만에 대한 찬양이 나오는 그게 있더라고요. 그걸 계속 들으면 계속 들으면 과연 내가 낙심하고 있느냐? 주어진 이 환경 때문에, 코로나라는 그 두려움 때문에 내가 낙심하고 있느냐? 아, 내가 예수로 충만하지 못했구나. 아, 내가 헛된 것을 바라보며 그것을 이루지 못해서 안타까워하고 속상하구나. 아, 또 깨달으면 내가 예수로 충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엇 때문에 방황을 하고 있는지, 아, 목사님 환경 때문에 내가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방황하고 있는데요, 우울해하고 있는데요, 좌절해하고 있는데요, 자기, 자기의 어떤 동굴 안에 감겨져 있는데요. 아, 그 안에 예수로 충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염려하고 근심하고 있으면 내 안에 예수로 충만하지 않기 때문이고, 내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부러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예수로 충만하다면 내가 세상 어떠한 것이라도 부럽지 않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을 가진 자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멋지지 않습니까? 반응들을 안 하셔요. 아까 감자 이야기할 때는 막 웃고 막 이러던데, <laughs> 저는요 이 말씀 준비하면서 야, 그리스도인들 진짜 멋지구나, 정말 멋지구나. 그런데 나는 그렇게 살지 못하는구나. 그런데 나는 그렇게 살기 위해서 몸부림은 치고 있구나 라는 그런 위로를 잠깐 받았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은 아름답고 멋지게 사는 사람들이 진짜 성도이고요, 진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세상의 코로나 앞에 또 많은 환경과 어떤 물질과 권력 앞에 거짓을 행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포기하고 살아가고 있는데 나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 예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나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 가운데 승리의 삶을 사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어요. 그냥 겨우겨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진짜로 멋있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